네, 이쪽으로 오셔서 가운데, 가운데 딱 서주시고, 네. 어디서 오셨는지 성함이랑 누구 초대로 오셨는지를 네, 소감 발표해 주시고 오늘 혹시 들은 것 중에, 네, 들은 내용 중에 조금 같이 나누고 싶은 소감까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, 저 서울에서 왔고요. 강미자 저기 저 저분 아, 저분하고 좀 인연이 좀 많이 돼서 몇 년 전에 이제 애터미를 제가 알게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계속 만날 수가 없었는데 여기 와서 또 다시 뵈니까 <laughs> 너무 얘기도 좋고 다시 또 한번 계속 저 친구랑 또 함께 가야 될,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좋았습니다.
저 안 받아보셔도 돼요.
아, 저 이름은 이정용이고요. 옆에 있는 정인자 씨 때문에 이제 같이 오게 됐는데 아무쪼록 좋은 이야기 많이 들어서 좋았습니다. 아무쪼록 감사합니다.
이거는 저희 팀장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. 네. 박수! 네, 누구 때문에 왔건 끌려왔던, 뭐 잡아왔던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이제 좌측에 좀 많죠? 처음 오셨다. 얼른 나오세요. 어차피 못 도망가시니까 어, 빨리빨리 나오세요. <laughs> 그 이정옥 사장님도 네, 다 나오세요. 우리 황미영 사장님이라고 하시죠? 네, 같이 나오시고.
안 나오시면 사회자가 찾아갑니다.
강미, 강미자 사장님도. 강미자 사장님 처음, 그러니까 센터에 처음 오신 분은 다 나와주세요. 와, 많다. <laughs>
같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자, 어, 제가, 어, 저쪽 그 우리 강미자 사장님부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디서 오셨는지, 누구 소개로 왔는지 <laughs> 소감 발표까지.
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날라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강미자입니다. 아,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너무 좌우에서 다 오셔갖고 감개무량하고요. 오늘 이게 라이브로 진행되는 거 제가 한, 한 달 전부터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올 수 있는지 섭외 진짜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한 달에 네 번 라이브 진행하는데 저희가 멀다 보니까 거제도, 군산, 일산, 인천 다 모일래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라이브는 센터에서 이제 들으려고 계획하고 있고요. 어쨌건 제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 파트너 사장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인천에서 왔고요. 강미자 사장님 우측 라인의 파트너 어, 세일즈 마스터 김소영입니다.
언젠가 한 번은 오고 싶었는데 제가 좀 몸이 불편했는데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어, 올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, 최근에 애터미 그 라이브 방송 통해서 참 내가 애터미를 잘 선택했구나. 내가 그 전에 알았던 다단계하고는 정말 다르다. 그런 생각이 들었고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어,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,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거제에서 온 황희연입니다. 어, 어, 강미자 그리고 이렇게 저 제한테 애터미를 알려주신 이 김은주 사장님하고 김은아 사장님 소개로 오게 됐고요. 아, 많이 떨려. 어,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따라와서 강의 듣고 많이 또 힘도 받고 용기 얻고 나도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, 해봐야겠다 그런 용기를 얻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군산에서 온 김은아입니다. 저는 어, 강미자 사장님 초대로 오게 됐고 또 본부장님께서 군산에 여러 번 오셔서 한번 청주도 갔다 왔고 대전에도 왔으면 가봤으면 하는 마음에 아, 어렵게 시간을 내서 왔는데요. 어, 화면으로 보신 분들도 많고 또 처음 뵌 분도 계신데 이 자리가 정말 저에게 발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거제도에서 온 김은주입니다. <laughs> 오미경 사장님 초대로 왔고요. 저도 이제 거제도에 오미경 사장님이랑 그 강미자 사장님이 저희 거제도에 왔었어가지고 거제도까지 너무 먼 데까지 오셨어서 저 너무 감동이었고요. 그 바닷가에 놀러 갔을 때 우미경 본부장님이 너무 아이처럼 좋아하시는 모습이 <laughs> 너무 기억에 많이 남아서 저도 이제 우미경 본부장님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올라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일산에서 온 이정옥입니다. 저는 저의 스폰서님은 우리 강미자 사장님이 제 친구이자 사회 친구인데요.
어, 함께 애터미를 어, 하면서 이렇게 또 제가 모르는, 제가 인맥이 없어도 이렇게 함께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. 제가 전혀 알던 분들이 아니거든요. 이렇게 애터미는 어, 하고자 하면은 끝까지 놓지 않으면 꼭 성공하리라고 보고요. 오늘 패노 애터미 이렇게 함께 어, 센터에서 모여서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 가- 어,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월 어, 세일즈 마스터 도전하는데 꼭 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